사백오 장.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 은혜 놀라워 잃었던 생명 찾았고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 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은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이제껏 내가 산 것도 주님의 은혜라. 또 나를 장차 본향에 인도해 주시리. 거기서 우리 영원히 주님의 은혜로 해처럼 밝게 살면서 주 찬양하리라. 아멘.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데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십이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 일 절로 칠 절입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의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역사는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이 나타남을 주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은사입니다. 하나님의 은사 세 가지 말하고 있는데, 성령의 은사, 주님의 직임, 하나님의 사역, 역사 셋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 다 성도에게 주시는데 어, 성도를 남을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교회를 유익하게 하기 위해서 이런 은사와 직임과 사역을 하나님께서 주신다. 어, 근데 이제 그 고린도 교회에 이런 그 성령의 은사의 일반적 원리를 이제 잘못 알므로 말미암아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 이런 성령을 주신 목적, 또 어떤 직분 주시는 그런 목적, 또 어떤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는 그 목적, 것에 대해서 바울이 이제 바르게 다시 그 정립해서 성도들에게 이제 가르쳐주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 은사는 이제 아홉 가지를 본문에 말하고 있고요. 그런 것, 역량, 뭐, 그런 일들, 또 재능 다 이제 우리가 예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것인데 이 모든 것들이 다 성령의 은사다, 은사로 우리에게 주셨다 말합니다. 일 절로 삼 절은 성령님의 사역입니다. 성령의 사역에 대해서 말합니다. 일 절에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는 내가 너희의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신령한 것, 하나님 믿는 사람, 영적인 그 분야인데요. 하나님과 성도들에게만 그 주어진 것이 신령한 그런 영적 영역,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도가 이런 하나님 주시는 그런 이런 은사가 있는데, 신령한 것은 이제 우리가 바로 깨달을 때 하나님을 또 바로 섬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신령하신 그 분이고요. 또 성도도 또 신령한 그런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절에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대로 끌려갔다. 우상이 끄는 대로 끌려갔다. 따라다니죠. 뭐 공중권세 잡은 자가 이제 그 우상이기 때문에 사, 사단이 자꾸 있기 때문에 우상들은 다 사단이 다 사람, 사람을 통해서 이용하든지 어떤 뭐, 어, 것을 통, 이용하, 사단이 그 내게 다 이용당하는 그런 이용물들인데요. 다 뭐 하나님 안 섬기면 다 우상 섬기는 거죠. 어, 뭐 어떤 뭐, 어, 뭐 다른 종교를 믿는다든지 아니면 자신을 너무 또 신봉하는 것도 그 우상이잖아요. 자신, 자기 자신 우상. 다 뭐 사람 우상 섬깁니다. 어떤 우, 신을 섬기지 않는 사람들은 자기를 또 절대적으로 신봉하기 때문에 그건 또 안 섬깁니다. 그것도 이제 우상이 다 우상인데 하나님 섬기지 않는 자체가 다 이제 우상들입니다. 다 우상들인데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다 그대로 다 끌려갔다. 다 우상 섬기는, 섬기면서 사람들이 살아감을 말하고 있습니다. 삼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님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 예수를 저주, 저주할 자라 하지 않는다 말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은 성령인데 성령 말합니다. 성령, 성령으로 말하는 자는 예수를 저주하지 않는다 말합니다.
다 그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은 다 성령의 감화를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령의 감화로 말미암아 어, 어, 하나님을 알게 하신 것이 은혜인데요. 어, 우리가 어떤 사람이고 내가 예전에 예수 믿기 전에 어떤 일을 행했고 어떻게 살았는지 뭐 다 알고 있잖아요. 하나님을 다 배반했고 하나님을 떠나 있는 그 자체가 이제 그 다 죄악적인 그런 삶인데, 성령의 감화로 말미암아 어, 예수 믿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겠는데, 그러면 성령 감화받은 자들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그 저주받으신 것이 다 내 죄 때문에 그러한 고난 받으셨다 생각하고요. 오히려 감사합니다. 감사하고 감격해서 날마다 그 앞에서 어, 은혜에 감사하며 또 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이 이제 하나님의 다 같은 이제 은혜입니다. 마치 우리가 예수가 구주로 믿어지신 것이 하나님의 그 역사 사역입니다. 성령의, 성령 받은 증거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이 하시는 그 사역은 첫째로 신령한 것을 이제 분별할 수 있는 것, 지혜를 주십니다. 신령한 것, 세속한 것, 세상에 속한 것, 하나님께 속한 것 다시 신령한 것인데, 어떤 것이 이제 하나님께 속했나 분별하게 합니다. 그 분별해야 우리가 바른 길을 따라갈 수 있잖아요. 어, 세상 것과 하나님 것과 세상 것 분별하지 못하면은 뭐 우리 믿음 생활 제대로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건 잘 분별하게 합니다. 그런데 세상에 속한 것들은 아무리 뛰어나다 할지라도 영적인 것, 신령한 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 어, 이전에 말했듯이 그, 그런 사람들은 이와 같이 그, 어, 삼 절 중반에 말하듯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 저주하는 어, 그러한 삶을 이제 살게 됩니다. 그 영적인 것, 신령한 것을 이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은 이제 불확실한 것 밝혀주셔서 어, 우리가 바른 길 갈 수 있도록 그런 역할을 또 하역하십니다. 성령의 사역 두 번째는 예수를 주로 믿고 고백하는 것이, 고백하도록 하는 그런 삶을 살도록 합니다. 우리 처음에도 예수를 구주로 믿고 고백함으로 죄 용서 받았지만은 그건 계속적인 삶, 계속 완료적이면서 계속적입니다. 날마다 고백하는 것, 날마다, 어, 날마다 그런 고백하는 삶 가운데 살아갈 때 우리가 또 하나님 앞에도 더 겸손할 수 있고요, 더 감사할 수 있도록 어, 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기 전에는 죄값으로 말미암아 영혼이 다 죽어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이제 성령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주셔서 감화 감동시켜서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고 내가 죄인인 것을 알게 해주시고 그리스도 믿음으로 구원 얻게 하신 것 다 이게 성령 받은 증거입니다. 성령 받은 증거. 성령 받은 증거. 또 성령의 사역 세 번째는 거듭난 삶을 살도록 합니다. 거듭난 삶. 성령이 우리 가운데 내주하시면 우리 마음을 조명해 주셔서 변화된 삶을 살도록 하십니다. 어, 빛을 비춰주시는 거예요. 그 마음에. 또 어, 우리 양심의 그 빛을 그 세밀하게 해주셔서요. 양심의 이제 악을 깨닫고 그 선한 길, 신령한 것 따라가도록 그 성령이 그 우리 가운데서 역할을 해주십니다. 또 우리가 또 복음을 전할 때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어떤 말을 해야, 해야 상대방의 그 상태는 어떤지, 그 상대방 상태를 알고 얘기를 해줘야 상대방도 그 바로, 바로 그 인도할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 마음은 뭐 아직 뭐 다 저 먼 나라가 있는데 아무리 내가 뭐 백날 얘기한도 안 듣습니다. 근데 상대방이 그런 어떤 상태인가, 어디에 머물고 있는가, 그 문제를 해결해 줘야 또 다음 단계 넘어갈 수가 있는데 그걸 안 되고 막 어, 엄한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그 상대방의 그런 상태도 잘 파악하고요. 또 이때는 어떤 말을 해야 이 사람에게 그 상대방이 하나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을까, 그런 지혜도 주셔요. 어떤 복음을 증거할 때 어떻게 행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그 사람을 하나님께 잘 인도할 수 있는 그 지, 그런 지혜도 하나님이 주십니다. 이와 같이 성령 받은 자는 그런 육신을 쫓던 옛날 생활을 청산하고 새 생활 가운데 살게 하고요. 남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서 변화시키는, 감흥시키는 그런 일을 하게 되고요. 그런 일을 할 때 하나님께서 지혜 주셔서 잘 감당토록 하십니다. 이와 성령의 사역은 신령한 것을 분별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예수를 구주로 믿고 고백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하시고, 또 성령님은 거듭난 삶을 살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십니다. 사 절 칠 절은 은사의 목적입니다. 은사를 주신 목적, 은사를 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셨는가, 그 목적을 우리가 또 바로 알아야 합니다. 은사의 목적 첫째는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게 하는 데, 고백하는 데, 하게 하는 데 있다. 삼 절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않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
성령의 은사, 첫째 목적이 예수님을 주라 고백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어, 성령의 은사를 주신다. 초대교회 때 그 예수가 메시아라는 것은 그 신앙 고백과 같았습니다. 그냥 신앙 고백. 어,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 오신 분이 육신을 입고 오신 분이 어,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걸 고백하는 것, 그분이 메시아다, 그리스도다 고백하는 것이 신앙 고백과 같았는데요. 이것은 뭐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자, 다 성령 받은 거고요. 어, 하나님의 자녀된 그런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도 오순절 서, 설교에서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아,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 못 박았는데요. 그 십자가 못 박힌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 베드로가 고백하는 그런 신앙 간증입니다. 또 사도 바울도 말하기를 내가 만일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입으로 시인하고 마음으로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이제 바울도 이와 같이 이제 말했습니다. 이와 같이 모든 은사는 예수님을 주로 이제 모시게 하는 것, 예수님을 주로 믿게 하는 목적이고요. 또 고백하도록 하기 위해서 주신 선물이다. 성령의 은사다. 이 성령의 은사가 뭐 내가 방언한다, 뭐한다, 병 고친다, 그 자랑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고 목적이 예수를 구주로 믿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도 이제 오셔서 많은 병자를 고쳤는데 병 고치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예수님 목적은 마음의 병, 즉 마음의 변화를 일으키, 일으키기 위해서 세상 세속 따라가던 그런 사단의 권세 아래 있던 그 사람들을 하나님 죄를 시인하고 하나님의 권세 아래 있게 하기 위해서 그, 그런 그 은, 은혜를 베푸셨는데 그와 같은 일을 하기 위해서 성령을 우리에게 주셨다. 그래서 그 은사는 목적 두 번째는 어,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을 같다 말합니다. 첫째는 주로 고백하게 하는 데 있고요. 은사의 목적이. 두 번째는 같은 성령이다. 육 절인데요. 육 절, 칠 절에 또 역사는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또 역사는 사 절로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역사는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여기 이제 은사, 어, 직임, 역사, 이제 사역에 대해 말하는데 다 같다 말합니다. 은사는 이제 그 성령의 그 선물로 우리에게 이제 주신 그 은사입니다. 은사. 이제 구 절로 십 절에 이제 아홉 가지에 대해서, 어, 은사에 대해서 이제 말하고 있고요. 또 오늘 오 절에는 직임에 대해 말, 직임, 이제 직분을 말하면 직분. 직분도 여러 가지잖아요. 뭐 봉사 직분, 뭐 교회 가면 차량 봉사, 뭐 여러 가지 뭐 청소 봉사, 또 뭐, 뭐 안내 봉사, 그 안내하는 봉사 여러 가지 있지만은 그 주신 분은 주님이시다, 한 분이시다. 뭐 사역도 여러 가지, 일, 일하는 면도 여러 가지, 뭐 설교하시는 것, 교회 사역하는 것도 뭐, 어, 차량 봉, 운전하는 사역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하나님이 다 그, 그 뭐 전도 사역 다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어, 결국 이제 삼위일체 하나님이 이 모든 직분을 주셔서 말합니다. 그래서 은사는 어디까지나 직임, 내가 이제 성령의 어떤 일을 하더라도 성령의 감동이 있어야 됩니다. 감동이 없으면 힘들어요. 어, 억지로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은사를 주신 목적은 하나님 주신 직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또 사역, 하나님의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이와 같이 은사를 주신 것이다. 그래서 은사는 이제, 어, 내 유-, 나를 위해서, 내 유익을 위해서 사용해서는 안 되고요. 남의 유익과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곧 충성 봉사하는 거 말합니다. 충성 봉사하는 일에 잘 쓰임받게 되면 하나님께 영광이 나타나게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성령의 은사를 주셔서, 어, 마음에 감동시켜 주심으로 우리가 죄인인 걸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바로 알게 하셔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게 하시고 또 성령 은사를 오신 성령이 우리 가운데 늘 감화하여 주심으로 영, 영들을 분별하게 해주시고 신령한 것 분별하게 해주셔서 변화된 삶을, 어, 살게 해주시고 또 우리에게 맡겨진 직분들, 사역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오니 이 은사는 우리들의 어떤 능력에 의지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 주신 선물임을 알고 주신 그 선물 가지고 하나님을 위해서 귀, 어, 봉사하는 믿음의 삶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